달봉, 달봉아, 일로 와, 이 새끼야. 어디 아프다고 이렇게 엄살이야? 응? 어디 아프다고 엄살이야? 병원 가. 응? 어제는 아주 그저 죽기 살기로 깨밀어 죽으면서 난리 치더니 음식이 아프다고. 응? 병원 가자. 달봉이. 달봉이 병원 가자. 응? 달봉이 병원 가. 어이? 이 새끼. <laughs> 엉아 온댄다, 달봉아. 응? 물 가져올게. 물 가져올게. 달봉아, 달봉아. 아이고, 앙, 앙.
짐승이나 새끼.
달봉이 약 잘 먹었지?
어제로다가는 많이 활동이 여기 있어.
응, 누워있어.
저까지도 갔다 오고 저까지도 가고 이래.
응. 아유, 잘했어. 달봉이 잘했어. 응? 잘했어. 약 잘 먹고 버텨, 임식이. 유박은 왜 주워 먹어가지고. 응? 같이 재밌게 살자. 알았지? 우리 달봉. 이거 줄까? 달봉이 이거 줄까? 어? 어이, 몸 나서. 음? 괜찮아. 이제 괜찮아질 거야. 아우, 아우, 아우. 달봉이 살아나왔죠? 달봉이 살아나왔어? 아이, 아이고. 달봉이 살아났죠요? 쉬해, 쉬해, 쉬해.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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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laughs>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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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이쁘다.